자, 첫 번째 문장이 두 줄인데 이 문장의 주어가 누구야?
Biomimicry. Using biomimicry.
그렇지. 동명사가 지금 주어 자리에 쓰였지. 자, 여기 지금 동명사가 주어 자리에 여기까지가 지금 다 주어인데 주어 자리에 동명사가 쓰였지. 자, 사용하는 것이죠. 자, 뭐를요? Biomimicry니까 자연 모방 기술을 사용하는 것이 주어 자리에 쓰인 동명사가 주어 자리에 쓰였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동사가 뭐가 쓰였니? 단수가 쓰였지?
네.
사용하는 것은 오케이? 어디에서? In architecture, 건물에서, 건축에서 자연 모방 기술을 사용하는 것은 just one way, 단 하나의 방식, 방법이다. 오케이? 하나의 방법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근데 어떤 하나의 방법이냐면은 that human are utilizing the lessons of nature. 여기까지만 일단 볼게요. 인간이 자연이 주는 레슨, 교훈을 뭐 하고 있는 거야? utilize가 동사로 쓰면 무슨 뜻이야? 이현아, utilize. 이용하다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이 자연의 교훈을 이용하는 단 하나의 방식에 불과하다 이 말이지. 어디에 이용하는 것? 건축에 이용하는 것. 그러니까 건축 말고도 자연 모방 기술을 이용하는 곳이 많다라는 거겠지? 그 다음에 하나만 더요. 저 that은요. 여기 앞에 나와 있는 the way라는 명사를 지금 뒷문장 보니까 어때? 주어 are utilizing 동사 목적어 완전한 문장으로 꾸며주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관계 대명사는 아니지. 우리 관계 부사, 그러니까 the 선행사 the way랑 관계 부사 how는 같이 써, 못 써?
못 써요.
못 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the way, how 대신 쓰여 있는 관계 부사 that이에요. 오케이. 자, 인간이 자연의 교훈을 이용하고 있는 단 하나의 방식에 불과하다 이 말이지. 자, 근데 뭐 하기 위해서 자연의 교훈을 이용하는 거냐면 to improve the way니까는요. 뭔가 어떤 방법을 개선하기 위해서요. 어떤 방법이야? We do things. 이때는 관계부사 how가 생략된 거예요. 자, 우리가 무언가를 하는 방법을 개선하기 위해, 일을 하는 방식들을 개선하기 위해 우리가 자연의 교훈을 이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에 불과합니다. 이 말이죠. 오케이? 자, 그럼 뭐 되고 있대? Biomimicry는 또한 여기 지금 뒤에 나와 있는 시제가 뭐야?
Be being PP.
이게 무슨 시야 그러니까?
현재 완료.
현재 완료야? 나 지금 우주성한테 죽여버리겠다고 카톡 보냈어.
왜요?
안 왔으니까. 아까 일어났으니까 일어났을 때 지금이라도 갈까요 했는데 당장 튀어와 택시 타고 그랬는데 지금 또 지금 쌩 까고 있잖아 또. 전화도 안 받고.
잔 거 아니에요?
분명히 또 다시 잠들었어요 그러겠지. 죽여야지 이제.
Be being PP.
자, is being pp지. 자, 이거는 뭐랑 뭐랑 합쳐진 거야, 이연아?
네. Be.
Be being pp잖아. Be being pp니까 얘는 지금 be pp랑 합쳐져서 어떻게 being이 되냐?
PPP.
being은 뭐랑 뭐랑 합쳐진 거야?
Be랑
Be랑 ing겠지. 그럼 다시 한번요. Be랑 ing니까 being은요. be동사 플러스 뒤에 ing 그 다음에 be랑 pp지.
네.
자, 그러니까 얘는요. 진행형이지. be ing는 진행형의 수동태지.
네.
이게 그냥 진행형 수동태인데 be being pp 하면은 진행형 수동태인데 이게 현재 진행, 미래, 과거 진행인지는 얘가 나타나.
네. 현재 진행.
여기에 지금 is 쓰여 있으니까 이거는 현재 진행형 수동태잖아.
현재 진행 수동.
오케이? 그럼 다시 한번요. 자, biomimicry는 사용되어지는 중입니다지. 현재 진행형 수동태야. 사용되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네.
오케이? 근데 또 뭐 하기 위해서야? Be used to 동사 원형이지, 여기. 여기는 지금 be used to 동사 원형이 쓰였지.
네.
그럼 이거는 be used to 동사 원형하면 무슨 뜻이야?
Be used to요?
Be used to 동사 원형.
뭐뭐 이용 하기 위해.
서 사용되다죠. 그러니까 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거예요? Biomimicry는
문제를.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연 로봇 공학.
그렇지. 로봇공학, 농업, 그리고 다른 많은 분야에 있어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현재 지금 사용되어지고 있는 중이다죠.
네.
자, imitating the ideas of nature not only helps solve problem, but it also makes us feel closer to nature. 그랬어요. 자, 그럼 또 지금 주어 자리에 뭐가 쓰였어? 동명사가 쓰인 거야. 오케이? imitating부터 nating까지요. imitate가 뭐예요?
모방.
그렇지. 모방하는 것이죠.
자, 동명사가 주어니까는 뒤에 동사 자리에 뭐가 왔어? helps 하고 왔지? 자, 자연의 아이디어를 모방하는 것이 이 문장에 주어져. 그 다음 모방하다 선생님이 또 imitate 말고 뭐 imitate 썼어요? mimic 이란 단어도 있죠. emulate란 단어도 있어요. 흉내내다, 모방하다. emulate, U예요. 저거 mu. 오케이? 자, 자연의 아이디어를 모방하고 흉내내는 것은 뭐 할 뿐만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도와줄 뿐만 아니라 이런 말이지. 자, but it also, 이것은 이때 it이 가리키는 거는 앞에 말한 게 동명사 주어겠지. 이렇게 하는 이것은 또한 make, 만들어줍니다. 자, make 사역동사죠.
네.
그러니까 목적어, 목적 보어를 잘 보셔야 되는데 목적어랑 목적 보어 자리에 자, 우리가 느끼도록 만들어준다, 느껴지도록 만들어준다야. 여기서.
느끼도록.
그렇지. 동사 원형. 지각 이형 즉 feel이 이형식 자동사기 때문에 자동사 쓰였어요. 동사 원형으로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연에 더 가깝게 느끼도록 만들어 줍니다. 이 말이라고. 이해됐어요? 자, 그 결과 인간은 are more likely to stop destroying the environment and start becoming part of it instead 그랬습니다. 자, be likely to 하면 무슨 뜻이에요?
보다.
Be likely to. 그러니까 보다야?
모르겠어요.
아, 우리 이현이 어떡하지?
이거 외웠잖아요, 이거.
Be likely to 동사 원형, 이건 중학교 때 나왔는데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뭐뭐 하기 쉽다. 오케이? 자, 그럼 우리는 뭐 하는 경향이 있어요? 인간은 더 뭐 하는 경향이 있어? 이제 stop, 멈추기 쉽다라는 거죠.
네.
자, stop 뒤에 일어나. 자, stop 뒤에 to 부정사도 올 수 있고 ing도 올 수 있는데 stop to 부정사면은요. 뭐뭐 하기 위해, 뭐뭐 하려고 멈추다고. stop ing 하면 얘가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지. 그치? 그럼 다시 한번요. 자, 그 결과 인간은 이제 뭐 하기 쉽다라는 거야. 멈추기 쉽다라는 거지?
네.
멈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더 잘, 어떻게, 뭘 멈춰? 파괴하는 것을 멈추는 거지?
네.
그러니까 여기다 to destroy 쓰면 파괴하기 위해서 멈춘다잖아.
파괴하기 하는 것을 멈추다.
파괴하는 것을 멈추기 쉽다라는 거죠.
네.
뭘 파괴하는 것을요? The environment. 환경 파괴하는 것을 멈추기 쉽고 and를 중심으로 그리고 이제는 뭐 하기 쉽다라는 거야.
대신에.
그렇지. Start becoming part of it instead. 그 대신에 인간의 환경을 파괴하는 것 대신에 자연, 그러니까 환경의 일부가 되기 시작한다 이 말이죠.
환경의 일부가 된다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환경과 같이 뭐 더불어 산다라든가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고 그 환경의 일부 속에서 그러니까 인간이 살아간다 그 말이겠지.
네.
여기서 start랑 stop이 병렬이라고. be more likely to 동사 원형. 이해됐어?
네.